살기 바쁘잖아요. 뭐 회사 다녀야 되고 집안일 해도 애 키워야 되고 뭐 또 재밌는 드라마, 영화, 유튜브 얼마나 많아.
그렇지.
그러니까 수행이나 명상 이런 데 사실 관심 있는 사람이 많진 않다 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자, 그러니까 이제 지금 각종 문제가 생기는 거야. 지금 정말로 이 정신세계가 너무 빈약해져가. 현대 이제 그 물질 문명의 사회 속에서 첨단 사회 속에서 살다 보니까, 기술 문명의 사회 속에서 살다 보니까 이 정신세계가 자꾸 박약해지고 이 물질 문명에 코가 껴가지고 이 과학이라든지 물질 문명에 너무 심취하는 거야. 그래서 각종 병들이 많이 생겨요. 불면증이라든지 우울증, 자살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잖아요. 이게 다 정신과적 병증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정신세계가 물질 세계를 지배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이 정신세계를 강하게 단련하는 훈련이 수행인 거야. 다른 게 아닌 거야. 예? 이 수행을 하게 되면 정신 능력이라든지 정신세계가 탁월해집니다. 탁월해지고 이 창작 능력이라든지 각종 뛰어난 집중력이 생겨요. 그래서 누구보다도 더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이 수행을 해야지 정신세계가 각성이 되고 각종 정신과적 병증들이 안 옵니다. 안 와서 건강한 인류가 보존이 되고 후손들이 태어나는 거야. 이 상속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. 그래서 시원찮은 인간에서 계속 시원찮은 인간들이 태어나요. 그래서 정신문명이 고도로 발달된 정신세계가 고매하고 높은 정신세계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 후손들이 훌륭한 후손들이 태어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현대의 이 물질 문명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정신 개발이 필요하다. 정신 개발 중에서도 수행이 으뜸이다 이거죠. 수행을 통해서 정신세계를 각성을 해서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. 각성해서. 그래서 집중력이 뛰어나고 이 잡것들의 잡세계, 이상한 물질에 너무 현혹되지 않은 고매한 이 인품체 인간으로서의 고요, 뛰어난 그 인간의 아주 뛰어난 본능들 있잖아요. 그런 본능들이 살아 움직이는 지혜로운 그런 인간이 태어나야 됩니다. 그래서 수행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. 그래서 각종 질병을 이기는 방법은 딴 방법이 없어요. 그런 과학으로 안 되는 영역들이야. 그런 부분들. 이 정신세계는 오직 수행을 통해서만, 명상 수행을 통해서만 개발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물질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이 정신세계 또한 더욱더 그 중요성과 가치가 더 높아진다는 걸 세상 사람들은 알아야 돼. 이해했죠?